유저를 위한 초심으로 돌아가겠다. NCSOFT가 정신 차린다는 소리를 믿는 안타까운 분들에게 들려주는 이야기. 이번 영상은 리니지W의 출시 배경입니다. 왜 굳이 리니지W를 출시해야만 했는가? 올해 이월쯤에 리니지M 문양사태라는 사건이 있었어요. 간략하게 설명하면 가장 많이 당했지만 단합이 안되고 분출하지 못했던 리니지M 유저가 다른 게임 유저 하는 거 보고 엔씨 모바일 역사상 처음으로 분출을 해봤더니 개돼지 취급을 한 거야. 환불 안 해주고 보상으로 사료 주고 끝. 그리고 그 사료 보상으로 게임까지 망쳐놨어요. 내수 중심의 연매출 팔천억짜리 게임에 역대급 대처를 보여준 거지. 진짜 어느 때보다 화났는데 대표는 공식적으로 사과 한 번을 안 했어요. 근데 NCSOFT가 왜 이렇게 건방지냐면 기본적으로 지들이 안 망한다고 생각해요. 게임 하나 망해도 새로운 개돼지는 무한하다. 오월 십일 일 분기 컨퍼런스에서 엔씨는 이렇게 말해요. 트릭스터 M에 오백만, 블소투에 칠백오십만이 사전 예약을 했습니다. 투엠 프로필 보니까 이공삼공에 여성 유저도 많고 라이트하면서 대규모 전쟁이 가능한 게임이 없습니다. 요거 성공합니다. 블소투는 리니지 투엠보다 사전 예약 수치가 높습니다. 신청자 프로필 보니 젊은 연령층도 많네요. 우리가 이십에서 오십을 품을 수 있게 만들었으니 리니지 투엠보다 못 벌 수가 없습니다. 리니지 투엠은 대만, 일본에 내놨는데 대만에서는 일 위 했습니다. 연내에 비엠 좀 수정해서 다른 지역에도 내보겠습니다. 마지막이 핵심입니다. 리니지M 문양사태에 영향 있어요? 없습니다. 트래픽 정상이고 매출은 자연 감소입니다. 칠월에 사 주년 이벤트 하면 매출 다시 나올 겁니다. 이 직역을 하면 이공삼공 개돼지들을 더 납까지 유인했고 대만 친구들 중독시켰고 리니지M 돼지들의 반란은 의미가 없다. 사 주년 사료를 풀면 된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근데 이게 공식 컨퍼런스니까 당연히 기사가 뜹니다. 리니지M 유저는 당연히 화나지. 그렇게 약만 올리고 십 일 뒤 오월 이십일에 드디어 트릭스터 M이 나옵니다. 막상 출시했더니 그냥 스킨 씌운 저급 리니지 모바일 복제 게임인 거예요. 심지어 버그투성이의 완성도까지 떨어져. 이공삼공 실유저는 추억 팔아서 왔는데 리니지라서 안해. 그 외 유저는 리니지 열합판 하러 왔더니 완성도 떨어져서 안해. 실유저가 빠지니까 지지 기반이 쌀먹하고 작업장도 안해. 이공삼공 확보 당연히 실패하고 진짜 미친 회사구나 하는 부정적 이미지만 강화됐죠. 그래도 주가는 별로 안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진짜는 블소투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런데 유월 이십구일에 카카오에서 오딘이 나옵니다. 아니 오픈 전에 리니지 모바일을 그대로 갖다 박은 스샷이 유출돼서 욕을 엄청나게 먹었는데 이게 오히려 수요층한테 홍보가 됐어. 그래픽 좋고 리니지 M보다 혜자에 자체 앱 지원해서 어르신들 접근성도 확보하고 비엠이랑 게임은 배울 필요도 없이 도찐개찐. 게임의 질과 별개로 오딘과 리니지 형제의 차이점이 몇 개 있었는데, 첫 번째는 리니지랑 비교하면 아이템 드랍이 이제 거의 쌀먹하라고 만든 수준. 근데 이 장르는 비율상 팔십 퍼센트가 작업장 아니면 쌀먹이라고 봐도 무방하니까 유저 유입이 엄청났죠. 두 번째는 카카오 운영 특유의 그 스트리머 숙제 주기. 이거는 사실 도박게임 유입시키려고 숙제 주는 거라 좀 역겹긴 한데, 세 번째는 과금이 좀 더 라이트하고 그 과금 격차가 엔씨게임보다 적어.
즉 이런 요인들이 다양한 의미에서 많은 사람들의 유입을 불렀어요. 애초에 오딘은 엔씨를 이길 생각이었다기보다는 이 등에 걸맞는 경쟁력을 갖춘 건데 트릭스터엠이 조기 사망해주고 NCSOFT가 재발에 걸려서 유저를 잃는 동안 다양한 유저를 흡수하면서 리니지 형제의 매출을 이겨버려요. 리니지 형제 매출이 꺾이고 이게 일시적이지 않다는 건 NCSOFT 입장에서는 재앙입니다. 리니지 M이 성골이고 진짜 리니지다라고 믿는 사람들조차 리니지 M을 이탈해. 리니지 투엠은 상대적으로 연결이 약하니까 당연히 더 이탈해. 저 사람들마저 추억을 버린다? 앞으로도 굳이 엔씨 게임이 아니어도 퀄리티 높은 복제 게임이 나올 때마다 얼마든지 위협당할 수 있는 거예요. 엔씨는 무조건 자기 밥그릇 뺏기는 싸움이 시작되는 거죠. 오딘 때문에 NCSOFT의 계획에 얼마나 차질이 생겼는지 보여주는 게 팔월 십일일입니다. 대망의 팔월 십일일. 리니지W 티저 사이트 공개와 리니지M 유일 변신이 함께 나옵니다. 왜? 팔월 십일일은 이 분기 실적 컨퍼런스 날이거든요. 자, 이렇게 매출이 공개가 됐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전분기 대비 매출이 증가했지만 이건 리니지 투엠이 사월에 일본하고 대만 출시하면서 벌어들인 해외 매출 때문이에요. 리니지 M은 전분기 대비 사백억 감소했고 리니지 투엠도 국내 매출을 계산해보면 이백억 이상 감소했어요. 와, 오딘 때문에 매출이 많이 줄었구나. 아니에요. 오딘은 유월 이십구일 출시니까 삼 분기 매출에 영향을 줍니다. 즉 오딘의 영향을 받기 전부터 감소한 거예요. 이 지표에 없는 칠월 매출부터는 진짜 난리가 났을 거야. 그래서 리니지 M을 버린다는 판단을 한 겁니다. 이 분기 성적표 나온 날 엄마한테 혼날까봐 나 유학 갈래 라고 bluffing 치는 겁니다. 실상 투엠은 망하고 린M, 린투엠 유저 다 빠지고 있으니까 린W를 낼 수밖에 없는 건데 린투엠은 해외 매출 나오니까 일단 냅두고 린M 먼저 버린 다음에 잘린 유저를 린W로 받아먹겠다는 생각인 거죠. 느닷없이 리니지W를 오래 내놓는데 이거 다 처음 들었으니까 질문이 이렇게 나왔어요. 아니 왜 리니지W를 미리 공개해서 마케팅을 안 한 거야? 답변. 리니지 아이피는 단기간에 마케팅이 가능해. 우리 씨비티 안하고 출시한 게임도 있어. 이번 분기에 투엠, 블소투, 에이치쓰리 때문에 마케팅 비용이 높았어서 안 한 거야. 아니 글로벌로 리니지를 출시하는데 단기 홍보가 가능하니까 마케팅비를 아꼈다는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합니다. 이날 기억해둬야 할 귀여운 발언이 두 개 정도 더 있었어요. 리니지 원은 충성도 높은 고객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성과를 기대해. 블소투는 피씨 때부터 유저 성향 아니까 우리가 정교하게 비엠 짰어. 리니지 M보다는 아니어도 리니지 투엠만큼은 벌 거야. 우리가 확실하게 알아야 될 건 NCSOFT가 리니지 W라는 카드를 최초로 내놓은 건 블소의 성공 여부랑은 상관없이 그냥 리니지가 망하고 있어서라는 겁니다. 블소투의 실패는 애초에 고려를 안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팔월 이십육일 블레이드 앤 소울 투가 공개됩니다. 현재까지 시가총액 육조 증발. 블소투의 실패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이십 분은 떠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다른 영상에서 하도록 하고, 원작을 얼마나 못 살렸는지 느낌으로만 비유를 하자면 오버워치나 철권을 모바일 리니지로 만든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된 이유는 돈이 제일 잘 나오는 구조를 미리 짜놓고 거기다 블소 그림 넣으라는 사업 중심의 회사라서 그래요.
타겟의 재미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기획, 많은 사람 접근하기 쉬운 게임 만들고 싸움 붙이고 비엠만 잘 짜면 돈 복사된다. 단순히 게임의 매출이 안 나와서 주가가 날아갔다? No no. 그래도 게임성을 제대로 이식해서 호평받았으면 미래를 기대했을 겁니다. 리니지 수요층은 리니지W로 담으면 되니까. 서구 판타지에서 탈피하고 진정한 동양 판타지를 만들려고 도전과제의 본질로 돌아가서 고민한 도전적이고 뛰어난 이천십 년대의 NCSOFT의 기획 능력은 완전히 없어졌다는 걸 드러내버린 거예요. 매출 사 위인데 뭐가 실패야? 그럼 주가는 왜 안 돌아올까요? 해자스럽게 변경했다, 할만하다, 언플이 왜 안 통하냐면 언플이 랩스타가 아니니까 죄송합니다. 애초에 올해 목표인 유저층 확대는 완전히 실패했고 영향력 있는 아이피를 들고도 복제 게임인 오딘을 못 이겼어요. 내수 중심 회사가 내수 싸움에서 신작을 들고 패배한 겁니다. 망해가고 있는 리니지M, 리니지 투엠의 국내 매출도 못 이겨요. 여기에 오딘에 패배한 원인이 하나 더 있죠. 리니지엠 투엠보다 비엠 설계 라이트하고 정교하게 했다고 했잖아요. 그럼 매출이 줄어들 것 같으니까 오픈할 때 무소과금에 쌀먹까지 삼만 원짜리 월정액 아이템 사라고 넣어놨었어요. 그러니까 당일 오픈하고 눈팅하던 지지층은 거들떠도 안 봐. 즉 엔씨게임도 지지 기반 유입 안 되면 복제 게임도 못 이길 정도로 재미면에서 하찮다는 걸 보여준 거예요. 어차피 주는 재미는 다 리니지 모바일 복제일 뿐이라는 거죠. 블소투가 망한 엔씨는 내수 연령 확대 실패, 내수 점유율 뺏기도 실패, 리니지 제외한 아이피 활용 능력도 부재해요. 거기에 삼 분기 매출도 위험해졌어요. 그래서 김택진 대표가 혁신하겠다고 발표합니다. 비엠 구조 개선하겠다. 과거의 성공 방정식을 잊겠다. 그래서 진짜 잊어버립니다. 충성 유저, 안정적 매출이란 단어를 썼던 피씨 리니지를 구월 일일에 바로 버립니다. NCSOFT를 일으켜 세운 이십사 년산 피씨 리니지를 일 개월 매출을 위해 버리는 창업주의 판단. 그저 놀랍습니다. 쇼케이스에서 공개된 리니지W 출시가 왜 십일월 초인지 아십니까? 분기 끝나고 사십오 일 안에 실적 발표해야 되거든요. 십일월 십사일 이후에 출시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칠, 팔, 구월 매출 성적표 공개되는데 주가 한 번 더 날아가는 거죠. 그래서 선수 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정리를 해봅시다. NCSOFT는 대위기 상황, 현재 통하는 아이피는 리니지 한 개, 회사의 장점은 기술력, 그래서 리니지W. 똑같은 아이피로 차별성을 보여주고 유저 풀을 늘릴 수 있으니까. 팔리는 주요 나라는 대만, 러시아, 일본. 근데 세 나라 매출 다 합쳐도 한국이 높아요. 그래서 한국이 중요하니까 리니지의 정통성 강조, 수출은 해야 되니까 쓰리디. 과금러를 빨아먹으려면 일단 오딘 유저를 빼와야 하는데 유저가 안 와. 오딘의 장점이 과금이 좀 더 라이트하다, 아이템이 잘 나온다, 게임에서 변신 입수 가능하다. 즉 무소과금이 할만하고 중소과금러도 더 할만하다는 거죠. 그래서 엔씨의 공약, 득템의 재미 보장해줄게, 월정액 시스템 없애줄게, 악세과금, 문양, 수호성 빼줄게, 아임 빼줄게, 인게임 변신 획득처 만들게, 그리고 소통 열심히 할게. 그냥 오딘보다 할만하다로 어필하는 거예요. 문양 사태는 평소처럼 엎은 건데 유저가 없으니까 휘둘린 것뿐. 핵과금러는 뒤통수 쳐도 사람 많으면 지들 돈 쓴 뽕맛이 강하니까 만족한다. 왜 사과 못해? 같은 상황이어도 환불 안 해줄 거니까. 뒤통수 치는 거 당연한 거니까. 그게 기본 수익 모델인데. 재발 방지 약속을 못하니까 사과를 안 해요.
이번 분기 매출이 원하는 대로 안 나왔어. 그럼 뒤통수의 주기가 빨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임 초반이 무조건 통수가 덜하죠. 근데 매출이 줄어든다? 회사의 손해를 감수하지 않아. 어? 친구 떠나는 거 못 막았으니까 니들이 더 내야 돼. 이게 얘들 사고방식입니다. 블소투 실패는 자기들 생각엔 과금도 낮추고 정교하게 비엠을 짰는데도 깔릴 유저한테 실질적 이익을 못 주니까 유저가 안 왔다고 보는 거예요. 즉 실유저보다 더 중요한 게 깔릴 유저라는 판단을 한 거고, 확률형 과금의 문제점? 리니지류의 한계가 왔다? 얘들 생각은 아니거든. 옆에서 오딘이 잘 팔리고 있잖아. 개떡 같은 소리라는 거죠. 자, 결론은 리니지 W라는 핵과금러 빨아먹는 똑같은 게임을 만들어서 제공할 건데 해외 성공은 급박하게 내놨으니까 일단 도박이고, 핵심 인구인 대한민국 깔개들이 안 오려고 하니까 부정적 인식을 없애기 위해 약 팔아서 설득하는 겁니다. 알았어, 지분 좀 나눠줄게. 같이 먹자 얘들아. 리니지 전성기는 천구백구십칠 년에서 이천삼 년이고 레벨 격차 벌어져서 쇠퇴한 게임인데 언제부터 변신과 마법 인형이 리니지를 상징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변신하고 컬렉션으로 격차 유지 장사하려는 사업팀 기준 핵심 아이템은 아닐까요? 똑같이 시작해서 똑같이 끝나게 될 게임. 영상에 언급 안 해서 죄송한 리니지를 사랑하셨던 실유저분들, 리니지 M에서 당한 사 년을 통해 학습하셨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